여름, 여름.
여름아, 이리 와봐.
수아야, 이거 저기 일반 쓰레기에다 넣어줘.
아, 걷다 시켜도 되겠다. 여름 거야 이거.
우왕! 그거 기타 칠 것 같아.
아닌데?
꾸미는 게 없구나. 어, 어, 가만히 있어. 여러분, 안 돼. 가만히 있어.
여름 일로 와봐.
가자. 나가자. 나가자. 이수아, 이수아. 야! 이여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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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여름. 여름 일로 오세요. 자. 이여름, 이여름, 이여름. 어이, 살살, 살살, 살살. 여름이 도망가! <laughs> 여름이, 여름이 도망가.
여기 가고 싶어요.
가고 싶어요.
밥 먹고 우리 짜파게티 먹을 거야, 수아야.
이용. 와우.
아이셔 사왔어, 아이셔.
대박.
너 신 거 좋아해?
네.
혓바닥이 잔뜩 나왔어, 이여름.
안 먹었어.
머리 어떻게 키는 거야?
등. 수아가 물총 쏴가지고 <laughs> 다 젖었어. 물 먹자. 이여름 가자, 물 마시러. 여기 라면 부스러기 떨어졌잖아. 조심히 좀 해주시겠어요? 수건이 근데 진짜 많다.
너 누구 닮았어?
칫솔,
수아야, 누구 닮았어?
배변 패드, 기저귀.
이거 걸리면 고모부가 다 먹을 거야, 수아야. 너
사이즈별로 있네, 기저귀도.
고모부가 잤는데? 고모부 건데?
샴푸,
너 그냥 가서 사와.
마야들 보여봐요.
어?
화장실. 화장실이 되게 넓다. 여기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.
너 잘 먹습니다. 얘 기저귀 어디 갔어?
어, 기저귀 뺐어. 근데 밖에서도 쉬 많이 하고 와가지고. 수아야 안녕 해줘. 수아야 안녕 해줘.
아, 안 맞아요.
여기서 쉬, 쉬, 쉬하면 칭찬해줘.
꼬리구멍을 만들어야 되고 일단.
대망의 수영장. 우와. 튜브, 슬리퍼랑 애기들 강아지 구명조끼, 장난감. 그리고 옆에 옆에 보면 바비큐장.
너무 마음에 들어. 최고야. 최고야.
딱 이 정도 크기면 딱 괜찮은
여기는 애기방. 오잉. 물 주워 맞은 데 붙이는 거야?
고모는
응.
음.
얼굴뼈.
얼굴뼈? 맞아, 해골. 그걸 해골이라고 해.
얼굴뼈라고 해요.
난 얼굴 얼굴 병이라고
해골.
얼굴뼈는 얼굴에
들었어. 열롬매다, 열롬매.
열롬매도 들어갈게.
얄룸. <laughs> 아이 무서워.
열롬매.
아이 무시해.
나? 와, 나도 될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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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? 열로와.
수야. 어, 여름이의 어깨를 막지 마라. 여름아. 어, 숨이 거칠어. 여름이는 도망가고 싶어. 음.
열롬매 왔다, 열롬매. 열롬매. 열롬매 수아랑 타, 수아랑. 보고 뿌려야지, 보고. 보호부를 보고 뿌려야지.
여름이 안겨 있는 거 봐.
올라와.
여기는 수아 밟으면 안 돼. 위험해. 좋은 물총이 있구나. 여기. 수아도 반격을 해야지, 반격.
하지 말아요.
오. 야! 네가 그렇게 용기가 있다면.
살려줘.
지쳤어, 얘 다리가 다리가 느려졌어.
아 힘들어. 아 힘들어.
어, 다 했어.
어, 빼, 빼.
운동 다 했어.
구명조끼. 여름이 잡자. 여름이 잡자.
헤이! 여름 일로 와. 빨리 와.
자, 하나.
어떡해, 오빠 어디 갔어? 올라와봐, 여름아. 여기 있다. 올라. 일로 가. 올라. 올라가. 올라올 수 있어? 옳지. 올라가. 가봐. 못 올라가? 오자. 짜자잔.
일로 와. 엎드려.
둘, 시작. 둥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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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따
둔두라따따뚜. 고모 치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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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세요.
고모 찍고 있어요? 예쁘게 찍어주세요.
고모가 야미.
야미. 고모랑 뿌잉.
제가
캠핑 왔어요. 수아야, 불은 조심해. 이쪽으로 와. 오, 여름이 위험해. 일로 와.
안 돼.
응, 안 돼. 위험해. 그거를 껴서 뭐 하게요? 아이, 좋아. 김치 맛있겠다, 겉절이.
맛있게 먹어요.
응.
애들 자야 먹을 수.
맛있는 냄새 나.
맛있게 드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 음.
자, 저쪽. 자,
여름이. 와우, 불 활활 탄다. 여기다 보내줘.
어, 뭐, 머리끈도 있네? 일로 갖고 와. 먹고 싶으면. 아, 일로 갖고 와. <laughs> 일로 갖다 줘. 여기로 갖다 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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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잘 잤어요?
치.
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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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에요. 멍멍이에요. 왈왈이에요. 머리가 꼬불꼬불해졌어요. 음, 음.
자.
날 좋네.
응, 날씨 좋아. 어, 햇빛 뜨거워, 이제.